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 네, 일단은 오늘은 이제 인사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기존에 뭐 일본어 인사말 오하요 고자이마스 또는 콘니치와 콘방와 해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뭐 아침, 점심, 저녁에 이게 외우신 분들 계실 거예요. 좋아요. 그 방법 쉬운 거, 쉽고 간단하게 그게 외우는 거 좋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어떤 책이나 뭐 인터넷 검색을 해서 외웠다는 부분은 결국에는 누군가가 어? 해당 언어를 보고 어? 이거를 직역한 후에, 근데 이 직역한 대로 한국 사람한테 알려주면은 조금 애매할 것 같아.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주 쓰는 이 말로 알려주자. 그럼 그렇게 외워버리면 편하니까. 그렇게 해서 남이 의역을 한 것을 본인이 그대로 외웠단 말이에요. 왜냐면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시간이 없잖아요. 외울 시간이나 앞으로 계속 외우라고 하는 건 다 외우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아, 이게 본인만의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아, 이게 이래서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이 의역한 것처럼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또는 본인만의 언어 습관에 비추어서 그럼 나는 요거를 약간 토시 하나 바꿔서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지 하면은 본인 머릿속에 더 기억이 잘 될 수도 있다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 수업 방침에는 그냥 무작정 외운다기보다는 가급적이면 가능한 부분은 조금이라도 본인만의 스토리텔링을 해가지고 암기를 하든 좀 더 기억을 해보자 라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수업하면 간단한 인사말조차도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긴 해요. 자, 어쨌든 자, 안녕하세요 입니다. 셋 다 안녕하세요예요. 좋아요. 근데 우리가 시점을 나누죠. 아침, 뭐, 낮, 밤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아침을 먼저 볼게요. 아침 인사 오하요만 적혀있지만 오하요 고자이마스까지 고자이마스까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일단 적어 놓을게요. 고자이마스. 그러면 일단 얘부터 볼게요. 읽어볼까요? 오하요우. 그런데 요라는 녀석 뒤에 우가 왔어요. 이 요라는 건 결국엔 무슨 단이죠? 오단 취급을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뭐다? 오우 조합이기 때문에 장음 처리를 해야죠. 그래서 오하요가 되겠죠. 오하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간혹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오하이오, 주의 이름인 오하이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아예 틀린 발음이기 때문에 오하요라고 잘 해주시면 좋고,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대로 넘어가지 말고 이거를 혹시 한자 표기를 했을 때 한번 보자 이거죠. 자, 한자 표기를 보면은 어 가운데 한자 들어가 뭐냐? 이를 조자입니다. 이를 조자, 뭐 조퇴한다, 그죠?
이를 조자. 그래서 이를 조자가 쓰인 원래 뒤에 이 해서 하야이라고 해서 빠르다. 뭔가 이를 조니까 시간적으로 이르다. 이르니까 빠르다 라는 형용사가 나와요. 이 형용사. 그런데 얘가 지금 처음 말씀드린 앞으로 절대 안 나옵니다. 알려고 하지 마세요. 우음편현상 이란 걸 거쳐서 어떻게 바뀌느냐? 하요라고 바뀝니다. 요 앞에 오가 붙어요. 이 오라는 거는 미화어라고 하는데 앞으로 공부할 겁니다. 자, 얘는 환경미화 생각해보세요. 환경미화 뭐죠? 지저분한 것을 깨끗하게 해서 결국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쁘게 만드는 거예요. 얘는 미화어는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말에 좀 공손한 느낌 들게. 그러니까 오는 일단 미화어, 뭐 이쁘게 했어. 근데 하요는 뭐죠? 원뜻이 뭔데 빠르다예요. 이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뭔가 이르다 정도의 뜻이에요. 일찍. 그런데 요 뒤에 뭐가 붙죠? 보통 고자이마스라고 하죠. 고자이마스라는 거는 맨 뒤에 우리가 마스예요. 마스는 뭐죠? 동사를 존댓말 만들어준다 했어요. 동사에만 붙어요. 그러니까 마스는 단독으로 쓰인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동사와 같이 쓰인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뭔가 고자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동사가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뭐다? 고자루라는 동사예요. 고자루. 고자루는 현대 일본어에서는 겸양어, 겸손 떠는 말로 써요. 나를 낮추는 걸로. 하지만 옛날 고어에서는 얘가 가다 오다의 높임말로도 썼대요. 즉 가시다 오시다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고자이마스는 뭐 오셨네요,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럼 뭐예요? 제가 뭔가 일을 하러 갔어요. 갔더니 내가 일 등이야. 어, 딱 갔더니 누가 이미 있어. 그럼 뭐라 그러죠? 어, 일찍 오셨네요. 먼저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보통 사람 만나면 무슨 얘기하죠? 먼저 안녕하세요. 즉 이런 흐름이라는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요런 흐름. 그렇게 되면 거기서 일찍 오셨네요가 안녕하세요와 같이 대등하게 쓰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녕하세요처럼 썼다. 이거를 직역하니까 일찍 나오셨네요. 이 말을 한국 사람들 일찍 나오셨네요 하면 그럼 안녕하세요는 뭐예요? 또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결국엔 그 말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한테 설명할 때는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외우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오하요 고자이마스에서 존댓말을 담당하는 파트는 뭐죠? 마스예요. 근데 마스는 혼자 쓰이지 않겠죠? 자, 고자이마스 얘네를 빼버려요. 그러면 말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되죠? 존댓말이 반말이 돼버려요. 남은 게 뭐죠? 오하요. 오하요 하면 반말로 그냥 안녕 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제가 좀 편하게 생각하는 사람한테 손윗 사람한테도 오하요 하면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뭐 안녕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어, 안녕하세요. 좀 가벼운 느낌이 안녕하세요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 거예요. 또는 굳이 안녕하세요 갇혀 있을 필요가 없어요. 또 뭐죠? 어, 좋은 아침 이런 뜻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하요 이렇게 하면 반말이고 고자이마스 붙여서도 존댓말 만드시고, 음? 상황에 따라 오하요만으로도 존댓말처럼 쓸 수도 있다.
그리고 자, 이거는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 쓰냐? 꼭 시간대로 좀 정해달라는 분들이 계세요. 일단은 눈을 뜹니다. 가족과 같이 살고 계신다는 분들은 뭐 그냥 가족분 어, 어, 좋은 아침 뭐 이런 식으로 인사하죠. 그게 다 오하요예요. 그리고 회사 출근하거나 학교를 가죠. 보통 몇 시까지 등교하고 몇 시까지 출근하죠? 아홉 시 내지 열 시예요. 즉, 한 열 시까지 쓰시면 돼요. 그리고 굳이 아침에만 써야 되느냐? 이것은 만약에 제가 업무 관계상 저녁에 일하는 사람이에요. 뭐 음식 장사를 저녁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주점 같은 걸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주점에서 저만 혼자 일하면 뭐 상관없겠지만은 같이 일하는 직원 뭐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우리들끼리 뭐예요? 오픈 시장, 오픈 시점인 한 오후 뭐 다섯 시나 뭐 저녁 여섯 시 이때가 우리가 처음 만나는 하루의 시작이에요. 아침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 상황에서는 서로 만났을 때 오하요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그 시간에 오신 손님한테 오하요라고는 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콘니치와를 할 거예요. 콘니치와. 자, 콘니치와는 기본적으로 낮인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볼까요? 콘니치와. 하가 아니라 와였네요. 이상하죠? 자, 이 하라는 것은 이렇게 단독으로만 쓰면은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그냥 히라가나 처음 중에 그냥 하예요. 근데 얘가 만약에 앞에 뭔가 명사가 와서 얘가 어, 와라고 읽혔어. 그럴 때는 이 와는 은는의 뜻을 가진 주격 조사예요. 쉽게 말해 조사예요, 조사. 혼자로는 쓰이지 않고 뭐에 뒤에 붙어가지고 음? 뜻을 좀 더 분명하게 해주는 거죠. 그럼 뭐죠? 다시 볼게요. 이 하라는 것은 어, 앞에 뭐가 붙었을 때 보면은 얘는 은는으로 해석이 되는 게 어울린다. 그럼 얘는 조사로 쓰였구나. 얘라고 읽을 때 뭐다? 와라고 읽으면 돼요. 근데 얘 히라가나만 있을 때는 의미 파악이 안 돼요. 그러면 요거에 맞춰서 한문으로 바꿔봤더니 이제 금자 날일자가 이제 금, 금자 콘, 날 일, 일자 니치. 그래서 금일이라는 게 금일이라면 우리 일상에서 많이 쓰진 않아요. 좀 딱딱하게 쓸 때 쓰죠. 그냥 편하게 오늘 이렇게 쓰고 딱딱하게 금일이라는 말도 써요. 금일이 오늘이죠. 그럼 뭐예요? 한자로 쓰면은 그냥 금일, 즉 오늘, 은는 밖에 안 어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하는 와라고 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콘니치와예요. 근데 콘니치와에 꼭 일본식 마침표를 찍었어요. 문장이 끝났다는 얘기죠. 콘니치와. 그럼 오늘은 어쩌라는 거야? 그죠? 일본어는 특히 관용표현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뒤에 오는 말들은 굉장히 생략되거나 축약돼서 상대방이 조금 눈치껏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대화를 하실 때 보면은 어 내가 연상 유추해야 되는 부분도 생겨요. 또는 내가 말할 때 그냥 생략하는 부분도 생기게 돼요. 그래서 너무 암기식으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뭔가 흐름에 맞춰서 어, 대화를 진행한다거나 이런 거 염두에 두셔야 돼요.
어쨌든 이 얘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금일이에요. 근데 금일, 즉 오늘은 뭐였죠? 우리가 이렇게 쓰고 뭐라고 읽기로 했어요? 와고로서 쿄라고 읽기로 했어요. 쿄. 쿄는 오늘이에요. 즉 뭐냐? 어, 좀 공부를 하셨다거나 좀 디테일하게 파신 분들은 와고, 순 일본말 이런 것과 어, 아테지, 응? 뭔가 음을 맞춰서 뜻하고 상, 그 소리내어 읽는 일본식 일본인이 읽는 거에 맞춰서 한자를 가져오는 거, 그 뜻풀이에 맞춰서. 그 다음에 주크지훈, 그 숙자훈이라고 해서 어, 혼자가 아니라 두 글자, 세 글자 이런 애들을 순 일본말로 말할 때 한자를 갖다 붙인 것들, 이렇게 뭐 다양한 말이 있지만 전체 큰 카테고리는 와고예요, 와고. 그러니까 순 일본말 기준에서 금일이라 쓰고 쿄라고 해서 예전부터는 오늘로 쓴 거예요. 그런데 자, 이 한자가 맨 처음에 도입됐을 시점을 보면은 주로 소비층이 뭐겠어요? 귀족층, 좀 상류층이겠죠? 그 사람들이 있어 보이려고 어? 야, 이제부터는 뭐 문서 같은 거 쓸 때, 야, 오늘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뭐 했다 뭐 했다 할 때, 어? 한자 읽기 법칙 우리 약속했잖냐. 이걸로 해서 오늘, 금일, 콘니찌라고 읽자 썼어요. 하지만은 귀족층들만 쓰고 대다수를 차지하는 하층민들이 콘니찌라는 말 쓰겠어요? 요즘부터 쓰면 쿄를 계속 썼던 거예요. 즉 이렇게 적어줬는데도 맨날 쿄 쿄 거려요. 의미는 파악이 됐으니까, 오늘이니까 쿄 쿄 거렸어. 그랬더니 위에 사람이 에 그럼 어쩔 수 없다. 그냥 이렇게 한자로 적었을 땐 쿄라고 약속을 하고 우리 이미 인사말처럼 뭐 쓰려고 했으니까 그거는 뭐다? 그냥 콘니찌라고 써버리자. 지금에 와서는 한자를 써버리면은 쿄라고 읽을지 콘니찌로 읽을지 헷갈리니까 그럼 인사말 할 때는 그냥 히라가나로만 적자. 그래서 대부분 다 히라가나 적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문장에서 그냥 이렇게 한자로 돼 있다. 그냥 쿄라고 읽으시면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풀어져 있다. 그럼 그냥 인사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뭐다? 오늘은 뭐 어쩌라고? 오늘 뭐 낮에 하던 일 잘 됐어요? 응? 아니 오늘 뭐 좋은 일 있나요? 이 안부 물어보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다 축약이 돼서 뒷말은 다 빠지고 맨 앞에 공통된 게 뭐가 나왔다? 콘니치와만 남았어요. 콘니치와 가지고 또 우리나라한테, 우리나라 분들한테 안내를 할 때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던 거죠. 우리 그렇게 외우는 게 편해요. 그래서 어쨌든 콘니치와 해서 원래 뒤에는 다른 말들이 들어갈 수 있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지금에 와서는 한자로 표기는 거의 안 한다. 그래서 그냥 히라가나로만 표기한다. 어쨌든 뭐 이런 유래나 이런 거는 정확한 건 없어요. 그냥 조금의 뇌피셜이 들어간 부분은 감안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요 얘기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콤방화 해볼게요. 콤방화 뭐죠? 아, 시간대 안, 말, 안 말씀 안 드렸구나. 콘니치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열 시 이후부터 그다음에 해질 때까지.
해질 때까지. 그래서 해질 때까지 때문에 보통은 여름과 겨울에는 사용할 수 있는 시간대가 굉장히 폭이 커져요. 여름에는 해가 늦게 지니까. 겨울에는 일찍 질 수 있고. 그러니까 사용하기가 되게 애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퉁쳐가지고 해질녘 좋아요. 하지만 그냥 퉁쳐가지고 한 저녁 한 여덟 시 정도까지, 뭐 일곱 시도 상관없습니다. 일곱 시, 여덟 시 정도까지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콘방와 같은 경우에는 자, 한자만 볼게요. 이제금자에다 늦을 만자예요. 이제라는 게 지금이라는 의미도 되고 늦을 만자예요. 그냥 저녁이 아니에요. 늦을 만자예요. 늦은 거. 늦은 거. 그럼 뭐죠? 어, 늦은 밤인데 뭐 낮에 하는 거 잘 됐어요? 그렇죠? 콘방와 늦은 밤은, 그렇죠? 이런 늦은 밤인데 뭔가 낮에 하던 일 잘 됐나요? 뭐 이런 식으로 인사말 하던 것이 다 줄이고 줄여 뭐가 남았다? 콘방와만 남았어요. 그럼 얘는 언제 쓰냐? 어, 해질녘부터 뭐 그냥 집에 들어갈 때까지 쓰겠다 하는데 일본에 가시면 은근히 얘를 들을 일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기보다는 잘 못 들으세요. 왜냐? 일반적으로 제가 뭐 이십 대 초반이라서 엄청 뭐 밤, 날마다 누구 만나고 누구 되게 바쁜 사람일 수 있겠지만은 그게 아니고 나중에 가정을 꾸리고 뭔가 회사 생활 열심히 하는 분들 보면은 루틴이 너무 되게 가-, 단순해요. 집, 회사, 집 뭐 이 정도. 그럼 일주일 있다 좀 일주일에 뭐 밖에서 일 끝나고 누구 만나거나 하는 일이 잦을까요? 잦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그 늦은 시간 만나서 서로 콘방을 인사하기가 인사할 기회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콘니치와라서 통일해버리면 돼요. 그래서 콘방와는 굳이 본인이 일본 가서 난 시간대마다 딱딱딱 맞췄어야지 이러실 필요 없어요. 제일 주로 많이 쓰는 건 다 콘니치와입니다. 콘니치와. 그래서 요것만 주로 쓰시면 되세요. 많이 뭐 누구 아주 늦은 시간에 봤을 때 콘방와 쓰셔도 돼요. 근데 사람마다 서로 이거를 뭐 시간대에 맞춰서 못 쓴다고 해가지고 뭐 욕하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인사할 때 아, 콘니치와 할 수도 있고 그거에 맞춰서는 그 상황에서 콘방와라고 인사할 수도 있는 상황도 생겨요. 그러니까 너무 요거에 강박관념 갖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인사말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열심히 하시면은 데키마스요.